변화하는 미래. 꿈과 희망이 가득한 청소년들을 위한 서울시립 노원 청소년 직업체험센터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 본격적인 블록 코딩을 같이 학습해 볼 거예요. 자, 시작하기 전에 블록 카테고리에 어떤 블록들이 있는지 확인을 먼저 해볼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걸 구현하기 위해선 어떤 블록이 어디 있는지 이해하고 있다면 훨씬 손쉽게 구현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잠시 일시정지하시고 블록을 한번 훑어보신 후 다시 진행해 볼게요. 암기하는 것이 아니니 편하게 훑어보세요. 자, 먼저 상단의 도구 모음의 가위를 이용해서 고양이를 삭제해주세요. 첫 시간에 말씀드렸었죠? 찾지 못한 분들은 무대에 있는 고양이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시고 삭제를 눌러주셔도 되니 편하신 방법으로 진행해주세요. 고양이를 삭제하셨다면 무대 아래쪽 책그림과 같이 있는 별 모양 버튼 기억하시죠? 네, 별 모양 버튼 3개 중에서 가운데 있는 거 말이에요. 우리는 앵무새를 불러올 거예요. 앵무새는 동물이니까 애니멀 폴더를 선택하고 확인 눌러주세요. 마우스 휠을 이용해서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Parrot 1A라고 적혀있는 앵무새가 보이시나요? 그럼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앵무새를 불러왔으면 이제 블록 코딩을 시작해볼까요? 우리 지난 시간에 고양이를 앞으로 움직이기 위해서 어떤 블록을 썼죠? 맞아요. 동작 카테고리에서 10만큼 움직이기 블록을 사용했었죠? 앵무새가 앞으로 움직였죠? 근데 우리가 앵무새를 움직이게 하려고 계속 10만큼 움직이기를 클릭할 수 없잖아요. 이번엔 앵무새가 계속 앞으로 움직이게 해보세요. 아까 시작 전에 블록 카테고리를 한번 쭉 확인하신 분은 바로 찾아내셨던데요. 그렇죠. 제어 카테고리에 가서 무한 반복이라는 블록이 있어요. 그 블록 안에 10만큼 움직이기를 넣어주면 되겠죠? 만든 블록을 실행시켜 볼까요? 조립한 블록을 클릭해보세요. 블록에 테두리가 생기신 게 보이시나요? 블록이 정상적으로 실행되고 있다면 하얀 테두리가 생길 거예요. 만약 계속 동작해야 하는 블록이 테두리가 없다라고 한다면 블록을 맞게 조립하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주세요. 블록을 실행시켰다면 무대를 볼까요? 무대에 어떤 이상한 점이 보이시나요? 그렇죠. 앵무새가 벽을 파고 들어가고 있죠? 앵무새가 벽을 파고들지 않도록 하려면 어떤 블록을 써야 할까요? 힌트는 동작 카테고리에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어떤 건지 찾으셨나요? 바로 벽에 닿으면 튕기기라는 블록이죠. 근데 이 블록만 사용하면 앵무새가 조금 이상하게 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부분은 인터페이스 위에 보시면 작은 앵무새 사진 왼편의 화살표들이 보이실 거예요. 그 중에서 가운데 부분을 클릭해주시면 앵무새가 정상적으로 이동할 거예요. 앵무새가 너무 빨리 이동하는 것 같아 보이지 않으신가요? 이번엔 앵무새의 움직이는 속도를 조절해 볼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게임에서 캐릭터의 이동 속도를 조절한다고 생각해보시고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보세요. 10만큼 움직이기 블록에서 숫자를 조절해서 천천히 바꾸신 분들도 있는 반면 제어에서 1초 기다리기라는 블록을 가져와서 숫자를 조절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번에는 제어에 있는 1초 기다리기 블록을 사용해 볼게요. 1초 기다리기 블록에서 1초를 0.2초로 바꿔서 저랑 같은 속도로 맞춰주세요. 자, 여기까지 만들었으면 이동하는 블록이 완성됐어요. 어려우셨나요? 이번 차시는 이동하는 블록을 만들어 보았고 다음 차시는 무작위로 움직이게 만들어 볼게요. 지금 앵무새의 움직임은 너무 정직하죠? 일자로만 움직이니깐요. 우리가 첫 번째로 만들어 볼 미니게임은 키보드 방향키를 이용해서 박쥐를 조종해보고 도망치는 나비를 잡아먹는 거예요. 나비를 한 마리 잡을 때마다 1점씩 점수가 올라가게 하고 10점이 되면 게임이 종료되도록 만들어 볼 거니까 여러분이 직접 해보시고 다음 차시를 듣는 것도 학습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랍니다. 이번에는 앵무새가 무작위로 방향을 바꿔 날아가는 블록을 해볼 예정인데요. 이동하는 블록 모음에 이어 무작위로 방향 바꾸는 법을 스스로 해보셨나요? 아직 안 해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잠시 일시정지를 한 후 직접 해보시고 영상을 들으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럼 다들 해보셨을 거라 믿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동을 하기 위해선 동작 카테고리 블록을 사용했었죠? 동작을 눌러보시면 블록 팔레트에 여러가지 블록들이 있을 거예요. 이 중에서 15도 돌기라는 블록 두 가지가 보이실 건데요. 그 중에서 어떤 블록을 가져오셔도 상관없습니다. 한번 가져와 볼까요? 가져오셨나요? 저는 앵무새가 3초마다 방향을 무작위로 계속 바꿨으면 좋겠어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저는 앵무새가 3초마다 방향을 무작위로 계속 바꿨으면 좋겠어요 라는 문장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먼저 첫 번째, 어떤 캐릭터의 블록을 조립할 것인가를 생각하시려면 앵무새라는 단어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3초마다 라는 단어가 있죠? 이 단어를 보시면 생각나는 블록이 있지 않으신가요? 그렇습니다. 바로 1초 기다리기 블록이죠. 여기서 숫자 1을 3으로 바꿔주시면 3초 기다리기란 블록이 되겠죠? 그 다음은 방향을 무작위로 바꾸는 것이겠죠? 이 부분은 잠시 뒤에 생각하고 좀 더 쉬운 거 먼저 해결해 볼게요. 계속이란 단어가 보이시나요? 이번엔 어떤 블록이 떠오르시나요? 바로 무한 반복이죠. 제가 첫 시간에 블록 카테고리와 블록 팔레트에 어떤 블록들이 있는지 한번 쭉 훑어보라고 말씀드렸던 것이 기억나시나요? 그 부분이 왜 중요한지 아시겠죠? 어떤 블록이 있는지, 내가 어떤 블록을 사용해야 하는지 이해하고 있다면 스크래치 코딩은 무척 쉬워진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방향을 무작위로 바꾸는 방법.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좀 전에 15도 돌기 블록과 다른 블록을 같이 활용해야 합니다. 15도 돌기 블록은 계속 15도씩 방향을 이동하니 무작위란 단어에 맞지 않겠죠? 여러분 주사위를 다 던져보셨죠? 어떤 숫자가 나올지 알고 계신가요? 없으시겠죠? 무작위로 숫자가 나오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이기 때문에 이제 그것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연산 카테고리로 오셔서 1부터 10 사이에 난수라는 블록이 있을 거예요. 여기서 난수란 랜덤, 정해지지 않은 숫자를 말합니다.
이제 1과 10이라고 적혀있는 숫자를 변경해 주셔야 하는데요. 우리는 1부터 무한대의 숫자가 필요한 것이 아니죠. 혹시 여러분 원이 몇 도인지 아시나요? 그렇죠. 원은 360도예요. 원은 모든 방향이 포함되어 있죠? 아, 죄송합니다. 한 가지 설명이 빠졌네요. 우리 인터페이스 화면 위에 보시면 작은 앵무새 사진이 있는데 중간 부분에 파란 줄이 보이시나요? 이 파란 줄이 가리키는 방향으로는 우리가 양수를 입력했을 때 이동하는 방향입니다. 만약 음수를 입력하게 되면 파란 줄이 가리키는 방향이 아닌 반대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다시 무작위로 방향을 바꾸려고 하면 앞으로도 가고 뒤로도 가고 해야겠죠? 1부터 10 사이의 난수 대신 마이너스 360과 그냥 360을 적어줄게요. 그리고 저처럼 블록을 합쳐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초록색 연산 블록을 15도 돌기 블록에 숫자를 넣어서 합쳤죠? 끝이 둥근 블록은 둥근 곳 안에 넣을 수 있고 끝이 뾰족한 블록은 뾰족한 곳 안에 넣을 수 있으니 꼭 기억해주세요. 자, 이제 실행해서 테스트해볼까요? 이제 이동하는 블록 방향을 무작위로 바꾸는 블록 두 가지의 모음이 제작되었는데요. 우리가 하나하나 클릭해서 실행시킬 수는 없겠죠? 제어에 보시면 깃발이 클릭되었을 때 라는 블록이 있습니다. 해당 블록을 우리 이동하는 블록 모음과 방향 바꾸는 블록 모음 위에 조립해 줄게요. 이제 우측 상단의 실행 버튼을 눌러보시겠어요? 동시에 잘 실행되시죠? 코딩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저와 다르게 다른 블록을 이용하셔도 같은 결과물처럼 보이게 만들 수 있어요. 아, 이런 실행을 시켜보니 뭐가 이상한 부분이 하나 보입니다. 여러분, 앵무새가 날아갈 때 저렇게 날아가나요? 제가 아는 새들은 날개를 파닥파닥, 펄럭펄럭 움직이며 날아가는데. 자, 이번엔 애니메이션 효과를 넣어줄 거예요. 혹시 공책 끝부분에 말이나 사람을 페이지별로 그려놓고 빠르게 넘겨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도록 만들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예전 만화를 만들 때 여러 장의 그림을 빠르게 넘겨서 움직이는 것처럼 만들었죠. 우리도 같은 방법을 이용해 볼 것입니다. 인터페이스 위에 모양이라는 곳이 보이시나요? 해당 부분을 선택해서 그 안에 사진을 가져오신다면 무대에서는 한 장의 사진 이미지 안에 다른 모양의 사진이 들어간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저처럼 앵무새 2번 사진을 넣고 1번과 번갈아 가면서 클릭해 보시겠어요?
어떠신가요? 앵무새가 날개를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근데 우리가 이 앵무새 1번과 2번 사진을 계속 번갈아가며 클릭해줄 순 없겠죠? 이 부분도 블록을 통해 해결해 볼 겁니다. 형태 카테고리를 클릭해 보시면 첫 번째 블록을 보시면 모양 Parrot A로 바꾸기라는 블록이 있어요. A 옆에 보시면 검정색 역삼각형이 있습니다. 이곳을 클릭해 보시면 Parrot B로 바꾸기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블록을 활용하셔도 되고 저희는 어차피 두 장의 사진이 규칙적으로 움직이게 할 예정이니 두 번째 블록인 다음 모양이라는 블록을 사용할 거예요. 만약 우리가 첫 번째 블록을 사용했다면 최소 2개, 동일한 날개짓 속도를 맞추려면 6개의 블록을 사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번 블록을 사용하게 되면 1개의 블록을 추가해서 동일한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블록 사용을 최소화하여 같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다면 꼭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컴퓨터가 처리하는 내용들을 하나라도 줄여주는 게 부담을 덜 주는 방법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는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천천히 만들어보고 손쉽게 블록의 개수를 줄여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때만 줄여볼 겁니다. 다음 모양 블록은 우리가 처음 만들었던 이동블록 모음 안에 넣어줄게요. 자, 그럼 다시 실행을 눌러볼까요? 이번엔 조금 어색하지만 그런대로 잘 움직이는 것 같죠? 마지막으로 우리가 조립한 블록을 해석해 볼 거예요. 해석이라고 하니 영어 문장을 해석하는 것 같고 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자, 그럼 이동블록 모음을 해석해 볼까요? 프로그래밍 실행 순서는 위에서 아래로 차례대로 가는 게 기본입니다. 우리는 깃발이 클릭되었을 때 시작되도록 만들었죠? 깃발이 클릭된다면 그 아래에 있는 블록들이 위에서 아래로 순차적으로 실행된다는 의미이고 겉에 무한 반복 블록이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계속 반복한다는 내용입니다. 전혀 어렵지 않죠? 내가 원하는 순서대로 블록이 실행될 수 있도록 순서를 맞춰주는 것도 중요하니 꼭 기억해주세요. 우리가 만든 이동블록 모음도 안에 순서를 바꾸게 된다면 앵무새가 움직이는 모습이 조금씩 바뀔 수 있습니다. 컴퓨터의 실행 속도가 빨라 우리 눈으로 확인하긴 어렵겠지만요.
어떠셨나요? 오늘 수업은 쉬우셨나요? 다음 시간은 우리가 직접 조종할 수 있는 캐릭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조종할 수 있는 방향키도 블록 코딩을 통해 조립해야겠죠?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